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전문의 유지연 오늘은 소음순 수술의 재수술로 준비해봤습니다.
신나리입니다.
저는 이걸 수술하고 나면 다시 늘어나나요? 그러면 신원장님 어떻게 설명하세요?
실제로도 그렇고 제가 환자 수술하기 전에 환자분이랑 상담할 때도 그렇고 소음순을 수술하고 재수술을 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거로 설명을 드려요. 그래서 대부분은 이제 소음순 수술을 하고 그렇게 조금 더 늘어날 수는 있겠지만 그게 재수술을 할 만큼 이전 상태로 늘어나는 경우는 거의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내가 수술을 하고 뭔가 10년 뒤에 다시 수술을 하고 그 10년 뒤에 다시 수술하고 이런 생각은 전혀 생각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맞아. 그러면은 환자분들이 재수술을 생각할 때 어떤 경우에 생각을 할까요? 단순히 길이만 늘어나서는 아닐 것 같고.
네.
네.
첫 번째 수술했을 때 모양이 좀 내가 생각했던 것 모양이랑 다르다라고 생각했을 때 수술을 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기는 하고요.
그러면 우선 여기서 이제 소음순 모양 때문에 하는 경우는 그러면 이걸 조금 보완하기 위해서는 수술해 주신 선생님이랑 충분히 상담을 하고 나의 그 수술 후 상태가 어떻게 될지를 좀 서로 이제 공유하다 보면은 조금 그 오해가 좀 풀릴 수도 있고, 예, 이게 처음 수술 자체의 방향을 좀 결정할 수도 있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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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수술하고 나서 직후에 어떤 정도의 길이나 모양 정도가 되는지. 근데 또 이런 분들이 계세요. 저는 어떤 경우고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기는 한데 실제로는 얼굴이 너무 다양한 것처럼 소음순 모양도 너무 다양해서 똑같은 모양을 이렇게 적용시켜 드리기는 그런 분도 있지만 그렇게 못하는 경우도 꽤 있어요.
맞아.
그렇지만 수술 후의 모습이 어떤 모양 정도쯤을 목표로 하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는 충분히 상의를 하고 수술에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간혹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수술하시는 선생님보다 조금 더 길게 수술을 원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조금 많이 남겨주세요. 이렇게 하는 경우는 제가 이제 설득을 드려서 이렇게 하면 다시 늘어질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남기기를 많이 원하는 분들은 그게 남기면 또 그 남긴 부분이 생각보다 늘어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재수술하는 경우도 조금 있는 것 같고, 또 비대칭이 심한데 한쪽이 많이 커서 그쪽만 수술을 했는데 수술을 해놓고 보니 반대쪽도 생각보다는 이제 거슬리는 거예요.
맞아요. 수술할 때.
그래서 불편해서 다시 반대편을 수술한다든지 이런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가끔 불편함이 이제 단순히 소음순뿐만 아니라 대음순이 같이 이제 좀 늘어져서 혹은 대음순 부분에 이제 지방 조직이 좀 많아서 그것 때문에 불편을 느끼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근데 이제 저희는 보통 대음순은 그냥 웬만하면 안 건드리는 편이긴 해서 그래서 소음순만 수술을 해드렸는데 이제 나머지 대음순 때문에 불편하신 경우가 있죠.
네.
차라리 지방 조직이 많아서 대음순이 이제 그냥 이렇게 빵빵하면 모르겠는데 원래 대음순 주름이 많으셨던 분들도 있어서 생각했던 것만큼 예를 들어 불편함이 100이었는데 한 50에서 70 정도는 줄었는데 한 20, 30좀 어떻게 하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경우도 있으세요. 근데 이제 저희가 상담을 할 때 충분히 얘기를 해드리는데 특히 이렇게 모양이 두 개가 같이 불편함을 느낄 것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해놓고 나면 이것 때문에 불편할 수 있다고까지 설명을 드리기는 해요.
맞아요.
네, 그래서 그때도 충분히 얘기를 들으시고 아, 듣긴 들었는데 좀 약간 좀 남아있긴 한데 그래도 예전보다 편해졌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죠. 그죠?
네. 정말 간혹은 조금 자라나시는 분도 있는 것 같아요. 저희도 그런 분이 많지는 않는데 손꼽히는 몇 분이 계시고 그런 분은 안타깝지만 한 번은 재수술 하기는 하는 게 좋겠다고 말씀드려요.
맞아. 네. 맞아요.
그러면 재수술 시기는 좀 언제로 하는 게 좋을까요? 이렇게 여쭤보는 분이 계실 것 같은데 간혹 정말 다른 병원에서 수술하시고 한 달도 안 돼서 재수술을 하시겠다고 저희 병원에 찾아오시는 분도 계세요.
아, 네.
그러면 하자고 하면 안 되죠.
안 돼요. 정말 충분히 기다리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네. 눈도 왜 쌍꺼풀 수술하고 이렇게 팅팅 부어서 <laughs> 아니요.
경험담인가요?
그래서 붓는 사람도 있고 이제 원래 이제 붓기가 없는 사람도 있는데 실제로 이제 붓기가 빠지면 모양이 엄청 달라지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적어도 3개월 이상 충분히 지난 다음에 정말 그때 모양을 보고 판단하는 게 맞기는 하고요.
네. 오늘은 소음순 재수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네.
그래서 혹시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저희 채널에 문의를 주시거나 아니면 저희 병원으로 문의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유지연 감사합니다.
신나리입니다. 감사합니다.